뽑기 털 준호입니다. 털 준호.
네.
네.
자, 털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네요.
<laughs> 저 새끼
아니, 털보는 현재 뽑을 것 같고 준호 형은 제동이 형 뽑아야지 이제.
왜 너 윤철아, 너 어떤데?
아, 나 요즘 진짜 못해 근데.
저 변현제 갈게요.
야, 난 진짜 못한다니까 요즘.
너.
야,
현제가 이에로보드 프로리그 1등이더라.
아니요.
변현제한테 나 10연패 중이야 나는.
아니 준호 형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
아니,
제동이 형이 진짜 제일 잘한다 요즘에.
장난치지 마. 어차피 준호 형 나 안 뽑아 원래.
장난 안 쳤습니다. 저 변현제 뽑았습니다.
아니, 너가 장윤철 뽑으면 준호 형은 제동이 형 뽑지.
현제가 맞아 근데.
아니 여기서 제동이 형 뽑아가면.
아니 근데 여기서 진짜 무조건 제동이 형 뽑아야 돼. 준호 형 내가 딱 말할게. 그래야 밸런스가 맞아요. 진짜.
여기 4테란인데
윤철이 개발이긴 하더라.
아니 어차피 여기서 토스들 나눠 가질 거야 내가 볼 때는.
아니
윤철아.
아니 나 형 진짜 아니야 형. 잘 생각해봐.
제동이 형 뽑고 싶은데 그래도 토스 나눠 가져야지.
아니지, 이건 토스를 뽑아야지 준호야.
형 제동이 형을 무조건 먼저 뽑아야 된다니까 기세상.
가져야지. 저그가 어차피
일단 장윤철 뽑아.
결이 이게 결이 맞긴 해 근데.
맞아.
장윤철 니는 그냥 내 팀 오기 싫어하는 거 같아서 너 오늘 당해봐라.
아니 못해. 아니 싫어하는 게 아니고 형. 싫어하는 게 아니고 제동이 현제 뭉치면 못 이긴다고. 일단 가보자.
그냥 그런 거 없어. 그냥 하자.
가보자. 자, 돌린다.
나 뽑아봐.
네, 그럼 저희가 내려가면 됩니다. 1팀으로.
알겠습니다.
예.
진짜 양 그냥 양에 맞는 양에.
이거 큰데.
너무 안 돼?
정면 갔던 것도 막혔네.
털보야 하나 해줘라. 천천히 나와줘.
땡땡보.
와, 털땡보 뭐야?
야.
나이스.
어.
시작.
털보 존나 잘했다.
땡땡보.
땡땡보 뭐야?
오랜만에 그냥 털리오로다가 어?
야.
털리오 뭐야? 털리오 뭐야?
아니 완벽한데? 존나 괜찮았지.
솔직히 나쁘진 않은데.
아. 빌드로 졌네.
테란전도 할만하잖아. 너가 괜찮다. 토토 괜찮더만.
헐로버 할 거면 그래도 상관없지.
야 근데 12시, 근데 12시에 뻘쳐 넘기는데 이거 테란 딱 나오겠지?
아 스타포트 하네. 야, 아 너무
딱 나와야지? 이러고 근데 앞마당 쌩 까는 거 생각해야 되고. 잠깐 왜 이렇게 나오는?
아 나왔다.
나왔어.
아, 야 잠깐만.
아, 저 위에 건 가스 넣어. 그렇지.
어?
아, 비벼야 돼. 비벼 넣어야 돼. 비벼 넣어야 돼.
어! 뭐야, 못 잡았어. 아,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아, 이 정도면 진짜 한 5마리 잡혀도 난 괜찮았다 마인드.
아, 그래?
우리가 노질이라서.
처음 노질에다가 우리 이거 two pylon 땡인데 심지어 한 번도 안 신 거잖아.
진짜.
드라 넘기기? 드라 넘겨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넘어가네.
근데 mine up 돼 있다.
손이 너무 많이 가잖아. 오?
와,
야, 뭐야 이거?
와, 뭐야?
근데 이거 마인 안 깔리고 가면 좋긴 해. 아니 야 6시로 야 6시 뻘쳐 넘기기 못 하고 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이거 아니 드라는 이미 나왔어 반대쪽에.
아니 끝났.
아니 얘가 지금 손이 꼬이고 야 유영진 지금 야야 못 넘기고 손 나 지금 막 손 말리고 있는데.
아니 투드라이 끝났다고.
그러니까 이거 하다가 투드라 오는 거 모른다.
내가 봤을 때 이 맵은 단순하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어렵다고 막 어려운 거 하면 망하는 것 같아. 봐봐 이거 망했어 이거.
마린 먼저, 마린 먼저.
우리도 멀쩡 들어와. 우리도 멀쩡 들어온다고.
드라 하나 그래도 있긴 한데.
봐야 돼.
드라 있었네 괜찮아.
오케이.
사업 되잖아 이제.
네, 속업되면 좀 짱날 수도 있겠다. 9시 게. 와, 컨 좋은.
되려면 조금 남았긴 해.
9시. 어, 야, 3드라 뭐야? 3드라 뭐야?
앞마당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이거 택견한다, 택견. 그렇지.
나이스.
아, 사업됐네. 야, 테란, 야, 내가 말했다 더블 one star라고.
좀 피해 더 줘야 돼.
야, 더블 one star 지어놨네 애초에.
근데 vulture 태울 게 없어. 탱크 나왔어. vulture 태울 게 없다니까?
LCB 태워서 7시 가서 멀티 먹어.
피해 좀 더 줘야 되는데. 이렇게 못 잡냐?
아, 이거 이미 끝났죠.
왜냐면 two marine에다가 two vulture에다가.
예. 아, 근데 뒤에 마인은 생각도 못 하겠다.
뒤에 마인.
와, LCB 또 차없어.
와우. 야 돌아서 가. 아 그냥 가도 되겠는데?
제발 제발.
까비. 아유.
어, 하나 안 죽었어.
아, 이거 살았어.
야 속벌까지 봤어. 이러면 알잖아. 속벌 된 거 보면.
아, 냄새 나지, 냄새 나지.
모르지. 야, 근데 이거 우리 9시로 먹는구나.
아직 이긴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먹어야지. 나 개유리한 거 같은데 그냥?
지금이요?
아니 그러니까 피해 받으면 우리도 모르는 거 아니야?
아, 피해 받은 모르죠, 사실.
이거 투벌이잖아.
피해가 근데 probe 진짜 지금 막 10마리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
아, 야, 근데 12시 저 시야 없는데?
그러네. 아, 근데 시야가 없네. 아, 잠깐만. 근데 위에 좀 좁히는 각 나오긴 하는데 반응하면.
아, 12시 시야가 딱 없다. 와, 나 씨.
근데 벼라가 근처에 있긴 한데. 아.
아, 근데 저 떨어져가지고 가스 사이로 들어가서 뒤로 들어가면 또 짱나는데.
제발.
와, 미쳤다 반응.
와, 반응 개좋다.
이러면 어때?
괜찮, not bad.
끝났지?
개좋지.
다행이다. 개 털릴 줄 알았는데.
우리 이거 근데 9시는 뒤에 언덕에서 때려줘가지고 좀 셔틀이 있어야겠다 계속.
나이스. 딱 막았다.
그냥 리버 이미 나오고 있어.
오케이, 셔틀. 이러면은 상대 입장에서 터렛 박아야 될 거 아니야.
택견 한번. 그렇지.
심시티가 진짜 좋다.
테란이 근데 노엠베네. 노엠베네.
어? 터렛 안 박아?
노엠베야?
레이스 찍어?
잠깐만 9시. 받고.
노양심이네.
레이스도 안 찍었는데?
야, 우리
어 싫어 나르기?
야, 마인 하나 있는 거.
제거하면 안 되지, 그치? 아, 제거.
시즈 모드 이제 눌렀을 거 아니야.
아.
9시 괜찮아. 8시 괜찮아. 이거 보면 대박 나가 오히려.
아니
캐논도 딱 완성이야 다.
근데 뭔가 왜 이렇게 변수가 있을 것 같지 이 게임?
내가 그래서 그래 이 맵이라서.
이 맵이라서 좀 빨리 마르고 하니까.
좀 봐야 돼.
테란이
있는데 아니 이거 속업된 투질 one reaver 셔틀을 어떻게 막아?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네.
시즈 모드 아직 안 됐어. 들어가봐 빨리.
앞마당도 그냥 막았고.
이번에 여기서 좀
가면 돼. 가면 끝나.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걸로 털면 된다.
끝났어.
그렇지.
끝났어.
끝났다. 와.
오케이.
진짜 끝났네.
아 시즈 모드 딱 됐다.
괜찮아.
아래 때리면. 어.
zealot 있잖아. zealot
대가리 위에 떨구고.
와!
드라도 오면서 그냥 해. 같이 zealot이랑. 탱크 쏘고 태우고 내리고. 왜 안 터져?
아 왜 안 터졌다.
터지냐? 아
됐어. 마인 있다. 마인 있어. 제발 태워줘.
와 됐다. 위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됐어. 입구 쏴봐. 입구 쏴봐. 그렇지.
나이스.
변내기 기세 올라간다.
야, 근데 이거는 너무 큰데 영진 1바 나와서 잘리는 거?
봐봐, 내가 말했지.
와우.
내가 말했지. 현제 1바 나가면 잘한다고.
와우.
근데 딱 최소 3kill은 할 코스야 지금.
아, 현제 그냥 빵kill 아니면 all kill입니다 현재는.
아니야.
예.
현재는 어중간하지 않아.
아니 이 셔틀 드라로 난 피해줘서 다행인 것 같아. 시저 좀 늦게 찍고 엄청 쨘다 테란이.
푸전 나올라나? 푸전 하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병구형 아니면 솔직히 준호는 못 나올 것 같다 현재 상대.
준호는 못 나오지. 준호가 현재적으로는 못 나오지. 준호가 나오면은 그냥
7시 먹어주면서.
아니 못 나오고 병구형 나온다. 병구형.
선발 기자가
병구형도 그렇게 막 자신 있진 않을 건데 어쩔 수 없이 나올 듯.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돼.
근데 병구형 나올 거면 윤철이 나올 수도 있어.
아니야.
차라리
윤철이 나올 수도 있고.
윤철이 나올 수 있죠.
나 토스가 근데 확실히 토스가 나오긴 할 텐데.
그러니까 토스가 무조건 나올 거면은 윤철이 나올 수도 있어.
아니 병구형이야. 무조건 병구형이야. 이거 윤철이는 안 나와 이거.
아 잠깐 잠깐 변현제 변현제 킬러 이영웅도 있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아 영웅이 나올 수도 있겠다.
리영호? 팡테온이라 나올 수 있긴 하겠네.
그러니까 맵도 괜찮고.
맵 괜찮아서 나오겠다.
근데 이 맵 해봤는데 이거 테란 앞마당 먹고 뽕 뽑기 안 되는 맵이야.
그럼 왜 뽕뽑기로 하는 거야? 나는 이 맵 테란 이 토스 할 때 보면 좀 이해가 안 돼.
왜요?
야 잠깐만 이거 받아 먹히는 거 아니야?
야 다 꼬랐다. 잠깐만.
리버 있다. 이득만 봐. 소모만 하면 이겨.
여기를 근데 들어가가지고 이걸 싸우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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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이거 또 본진 들어간다고?
이걸 왜 들어가? 아 잠깐만. 터져라.
아 와!
터졌다.
나이스!
마당.
야 마당도 비었네. 와 진짜 현제다 이거. 변현제다 이게.
아 까비.
와 터졌어.
이게 터져?
잘 터진다.
와! 아 씨야.
데미지업이 돼 있네. 데미지업.
아 데미지업 돼 있네.
아 데미지업 돼 있으면 잘 터지잖아.
야마루시 온다. 이제 야마루시 온다.
근데 우리 발질에 투로버가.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유닛이 없어?
한번 써봐 LCB. 와!
와!
야 이거 뭐야?
저희 유닛 많은데?
아니, 뭐야 이게?
본진에 유닛이 엄청 많네.
아 본진에 많구나. 아니 26kill.
아니 아 현제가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근데 마당에 셔틀 두 마리도 있다.
이래서 현제 무조건 끊는다 마인드로 윤철이 맞불 작전도 할 수 있어.
근데 윤철이가 나온다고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니잖아. 리스크가 있잖아. 저쪽.
그렇긴 하죠.
쇼부를 보는 느낌이죠. 뭐.
그냥 병구 형이 그냥 현제 상대로 자신 있냐 없냐 일 듯.
프리버.
와 이걸 세워?
와.
와 좋다 변현제.
나이스 변내기.
멘트 줬잖아. 더블 one star 멘트 줬다리.
개꺼.
그거랑 상관없이 이겼지만. 아 몬티올. 아 근데 나 몬티올 나 진짜 뚜껑 열리네.
아니 너도 좀 게임을 좀 해. 맨날 게임을 안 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만약에 barrack도 빨리빨리 보내야지 왜 이렇게 늦게 보내요.
그래. 아니 너무 아쉬워.
그리고 dragoon이 그쪽에 있으면은 싸워주지 않. 그거 왜 싸워줘? 그거 왜 뚫어 그냥. 안 뚫으면 되지 그냥.
맨날 부릉부릉이나 하지 말고.
아니 몬티올은 내가 근데 조금 그 저런, 그러니까 몬티올 생렉에 대한 나 그런 거는 데이터는 있었는데 저렇게 하는 건 내가 데이터가 없어서 이건 누가 해도 좀 당황했어. 근데 살짝.
이게 약간 형 멀티 먹는 거 노리고 한 거지.
그치.
그러니까 내가 좀 말렸어. 나 진짜 저렇게까지 원래 말리진 않는데 좀 말렸어요.
어?
쏘리.
뭐야? 야 우리가 먼저 봤다.
와 잔성만 봤다. 우리만 봤다.
아니 상대도 원래 보이잖아 이거 맞지? 방금 보였을 거야.
근데 여기까지 와서 그냥 끝까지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냥 보고.
라베드 라베드.
병구 형이 살짝 늦게 봤나 보네. 11시에서 7시로 빠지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현제가 지금 빠딱이다 빠딱 변현제.
너무 좋아요. 우리는
예.
zealot 나오나? 안 나오네.
우리 zealot 취소한 듯? 안 찍었나
노질 dragoon.
해봐 해봐 메파 해봐 해봐 해봐.
메판 안 되죠 형 zealot.
메파가 별로 안 좋아요. zealot이 있어가지고.
알아 나도.
아 예.
<laughs> 알면서 왜 말한 거예요 형 그러면? 제동이요?
지금 성균이 형 때문에 예민해지셨잖아.
아니 그니까 나 때문이라고? 맞아요 형?
아니야.
아니, 오늘 형.
<laughs>
아, 형 왜 이렇게 오늘 형 텐션이 중요해요. 오늘 형이 제일 중요해요. 왜 이렇게 형 지금 텐션이 안 좋아요? 한숨 푹푹 쉬고 자꾸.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잘 해보자.
자, 일단 3파 대 3파. 우리 로보? 우리 일단 로보.
근데 이런 싸움 가면 현제 잘하잖아. 대각에서 약간 움직임 싸움 하면서.
아,
현제가 딱 좋아하는 그림이지.
우린 로보고 상대 또 그런 거.
Probe 빼야 돼. 현제 이제 빼야 돼. 슬 빼야 돼. 슬.
때리면서.
아 이거 또 오버했다 현제.
야 이거 왜 때려? 야 뭐해?
아 빼면 돼 빼면 돼.
빼면은
휴.
아 근데 이거 원개 멀티다 또. 아.
아 자꾸 원개 멀티야?
또 원개 멀티야?
와.
근데 이번에 원멀 3 안 할 수도 있어. 이거 원멀 로보 할 수도 있어 이거. 이번에는.
아 빌드 개 먹혔는데 또?
현제한테 왜 그래?
아 현제 맨날 빌드 먹히네.
아 근데 probe 찍는 게 약간 로보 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제 로본가 봐. 원래 가스 조절하잖아 원래.
와.
아. 로보 찍고 pylon 찍고 two gate?
아니 그러니까 현제도 이제 좀 빌드 좀 바꿔야 돼. 윤수철식 21투를 좀 한 번씩 해야 된다고.
아니 왜 이렇게.
아.
윤수철식 한 방 뽀록 노리게 해야지.
나도 ACS 우주장한테 원개 멀티 했어. 쫄려서.
근데 이번 판 셔틀리버 할 것 같지 않아? 아니.
아니.
근데 대각에서 셔틀리버가 별로 안 좋아. 대각이라서 그냥 투업 할 것 같은데 난.
게임 져 있네. zealot 나왔는데?
아니 100대 0인데 그냥 게임이?
투업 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게임 100대 0 아니냐? 아까보다 더 불리한 거 아니야?
이거 더블.
그냥?
아까는 드라 소모 당하냐 안 당하냐 그 차이였는데 이거는 소모 안 하고 그냥 운영하는 거라.
아 현제가 한번 원개 더블 해보지. 이번에 뭔가 느낌 좋았을 것 같다. 아니 우리가 14질 안 찍고 시작해서 좀 쫄렸나?
야, 약간 이 dragoon 숫자와 위치로 눈치 못 채 지금?
빡세죠.
그냥 이거 보고 바로 넥 박으면 안 돼 그냥?
빡세 빡세.
아니야 박아.
지금은 그냥 넥을 박아도 게임이 그냥 져 있어.
박아 지금 바로 박아. 네. 그렇긴 해. 맞아.
아 옥조도 바로 안 뛴다. 아,
이미 져 있긴 하대.
그러니까 아니 좀 섞어서 해야지 현제야. 다크도 좀 하고.
너무
어?
그래, 너무 one 패턴이야.
진짜 안전하게 한다.
너무 자신 있어 자기 실력에.
그러니까 아니, 이게 너무 자신감이 있다고 이렇게 하면 게임 져 있잖아. 옵저도 안 달리고 못 달리는 거긴 한데 이 게임 이기면 인정해줄게. 근데
아 옥저버 일단 보긴 했어요.
아 근데 못 이길 것 같긴 하다.
와 근데 벌써부터 또 게임이.
아니 내가 오히려 대각이라서 게임은 그래도 변수는 많아. 대각에서 변수가.
아 근데 이거는 이건 안 돼.
근데 이게 우리가 로보가 살짝 빠른 그게 있어가지고 리버가 살짝 빨라서 더 압박을 해야 되는데 대각이라서 압박도 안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속셔 빨리 해서 속셔로 빈틈 찾기 어때?
상대도 probe 찍으면서 two가스 알았잖아. 이거 속업 찍겠다는 거야 그냥. 근데 저게 다 찍히긴 해 probe 찍으면서.
와, 졸라 사기 사이즈다 근데
저게
아니, 아니 우리가 앞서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이거 한시가. 뭐야 이게?
아니 그냥 진짜 100대 0인데.
요새 이거 진짜 많이 하잖아.
뭐 더블?
더블 한 다음에 로보 two gate.
저거 21 아니 그니까 뭐 다 배제하는 거잖아.
초반에만 그러니까 21투 배제하고 하는 거지.
3게이트도 배제잖아.
3게이트는 막 얼추 어떻게든 그냥 빼고.
어 진짜?
그러니까 앞마당 버려도 유리해.
어 진짜?
앞마당 버리고 언덕 올라가도 유리해.
뭐야?
로보가 빠르니까.
뭐 하나만 배제하면 되는 거면 되게 좋은 거야. 아 다크도 배제인가? 아닌가? 다크도 막나?
패닥. 다크는 패닥만.
패닥이랑 투겟 배제. 하긴 근데 현재 너무 로보 스타일이긴 해. 근데 완전 로보 스타일이라.
많이 때려봐.
몰라.
와, 우리는 와, 너무 불리하긴 하다 게임이.
거의 속업됐다.
개불리하긴 한데
진짜 이거는 진짜 잘해야 돼.
진짜 몰라. 현제가 잘하니까.
잘하니까 변수 만든다.
업이 되긴 했다 그래도.
그래 어쨌든 인구는 똑같아 당장. 이따 차이 나더라도.
옥저버.
아 근데 이런 셔틀, 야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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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와.
쏴. 아 한 대만 쏘지. 야, 안 나가네.
아 상대
야 근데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지?
맞아?
상대 two reaver야.
빼야 돼. 빼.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와, 이 셔틀 이거 지금 너무 피 없다.
아니 지금 상황 이거를 되게 잘했어야 됐는데 우리가.
근데 잠깐만 빠졌다. 잠깐만.
잘 쐈다.
맞아? 맞나?
터진다 터진다.
현재야?
two reaver 빠졌다. 아 근데 이거 알아야 돼 two reaver 이거.
알아 이제 알지.
아니 모를 거.
안다.
뺀다. 와 사드라 빼면 딱 막잖아. 사드라 다 빼. 다 사드라.
설마 이거 설마 이거 그냥 러시 간다 마인드야?
투드라는
그냥? 와
가능했는데.
아 근데 two reaver야 two reaver야.
대박 터지겠다.
아 많이 터지겠다.
좆됐다. 아 개 죽었다.
아 근데 갈렸어.
셔틀 점사.
우리도 가봐.
셔틀 점사. 셔틀 점사 해놓지 안 돼?
갈렸어. 잠깐만. 아 근데 셔틀 피가 없어.
우리가 본진을 못 막아.
아니 근데 이거 셔틀 점사 해놓는 거 잘 막았겠다 양쪽에서.
본진을 못 막아.
아 예.
아,
근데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차이 난다. 저 리버라도 잡아야 되는데. 야 리버 태워봐. 앞바닥 리버 태워봐. 사드라 나왔어. 막아봐. 이거 막고. 리버 잡고.
드라 안 뛰고 있잖아.
야야야야야야 셔틀 잡아봐. 가비.
아니 그게 아니라 상대.
마당 막아.
아니 상대 안 뛰었다니까 지금 드라?
상대 드라가 안 뛰었다고. 본진으로 옮기면 돼. 본진으로 옮기면 돼.
아니야 one reaver 살아있단 말이야 지금.
아니 우리 상대 본진은 끝났다니까
그러니까 상대 본진 근데 우리 본진 제발 우리 본진 언덕
본진으로 빼고 우리 본진에서 막으면 되잖아.
막을 수 있어?
이겼어.
어떻게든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짤칠만 하잖아.
막잖아 이걸.
아 그러니까 저 셔틀 리버만 잡아놨어도 와.
그러니까
셔틀 리버 피가 빨피야 괜찮아.
아 괜찮아 막을만해 이거 안에서 현재 안에서.
아 리버 잡힌다.
현재 리버 잡아!
톡! 아 슈발.
아니 우리 리버 잡혔어.
아니 근데 상대 못 막는다니까 여기?
우리 이긴 거 같은데?
상대 뺀다.
이겼다. 야 잠깐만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야 이겼다.
상대 똥꼬였어.
센터 드라가 놀아서 그러네 맞지?
아 놀았어 맞아. 프로 다 죽여 프로 다 죽여 프로 다 죽여.
우리 probe 한 번에 넘게 살아있고. 아 근데 잠깐만 우리도
야 근데 probe 다 죽이기 나을 것 같은 저걸.
아 야, 근데 아 근데 상대 마당.
잠깐만 아직 이긴 거 아닌데.
아 근데 우리 가면 되겠다.
아 근데 상대 마당 깨놨어야 돼.
아니야.
마당 깨면 안 돼 지금이라도? 지금 깨면 이기잖아.
아 봐야겠다.
아 상대 또 돌아온다.
근데 이걸 못 막을 거 아니야.
야 우리 본체 리버 온다. 근데 우리가 서로 털면 이길까?
아니 근데 저 셔틀 피가 없어.
아 드라.
피가 없다고 저거 잡으면
아 데미지 가야 돼 있긴 하다 상대.
안돼.
피가 없어.
아, 괜찮아. 이거 해놓고 우리 가면은 상대 못 막아.
드라 한 마리, 드라 한 마리.
못 막지 상대는.
우리 two reaver 셔틀이잖아 이거 two reaver.
Two reaver야?
우리 상대 멀리 떠났어. 우리가 먼저 가.
야 dragoon 따봐, dragoon 따봐. Probe 따, probe, probe.
옵저버 잡고.
Probe 잡고 먼저, probe 먼저.
옵저버 땄다. 옵저버 땄다. Nice. Observer를 다 보고 하잖아. 옵저버 다 보면서 하잖아.
야, 이긴 거 같은데?
이겼어. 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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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우리 two reaver야, two reaver의 새 거야 다.
공중 폭자만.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여기 언덕이잖아 심지어. 여기 짤치기도 좋아.
제발 좀 앞에 거 먼저 쏴라. 그치.
앞에.
아 이거 구도가 좋아.
아니야.
태우고. 와, 점프 못했다 이거.
아,
잠깐만. 아니.
야, 안 써, 알이 안 써.
아니 괜찮아, 그냥 two reaver.
야, reaver 안 쏴.
아니 괜찮아.
이미 유리한데.
이미 이겼어.
셔틀 점사 하면 끝나.
이긴다고 했지. 내가 현재는 모른다고 했지.
내가 현제 선봉 나가면은 다 이긴다 했잖아.
예?
형 아까 뭐 졌다고 막 계속 그러고 있잖아요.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현제 1판 해보면 된다고.
내가 모른다고 했잖아. 현제가 잘해서 모른다고.
3kill 하는 애라니까.
와, 이걸 이겨?
와, 이거 진짜 불리해.
야, 말도 안 되는 거 이겼다. 근데 이거.
와, 근데 우리도 똑같이 못 막았을 텐데 상대 드라 실수해가지고 와.
여기 자원 잘 파.
센터.
아, 센거구.
아니 왜 그러는 거야 현제야. 자만을 왜 하는 아니 그 왜 자만하는 거야.
자만을 해?
이거 준호한테 이런 거 하면 안 돼. 얘 이런 거
아니 이런 거 근데 빌드 이런 거 잘 먹어.
빌드 잘 먹는데 얘가. 얘 이거 구드론 할 수도 있어.
구드론이면 망하는데.
아 근데 12합 할 것 같아.
아니야.
12합을 할까?
구드론 할 것 같아.
오버풀인데? 오버풀 아니면 구드론인데?
아
선계 생각 많이 할 거라서 무조건 12합이야.
이게 맵이 형 맵이 토스가 조금씩 안 좋아요 맵이?
아니야 괜찮아 운영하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12합 리스크가 없으니까 그냥 12합 무조건 때린다 마인드로 하는 것 같은데.
그치.
근데 12합 주고 하면 뭐 지나 게임을 왜 이렇게 리스크를 갖고 하지?
아 오버풀.
봐봐 섣불하잖아.
그러니까 왜 리스크를 갖는 거야 자기가?
이 형 빌드 저도 잘 먹은데 이거 굳이 이런 게 했어요.
근데 오버풀 해도 이 맵은 서치 안 가서 몰라서 two ling만 찍을 수도 있지 않아?
아니 4링은 찍을 거야. 4링 할 거야 아마.
생각해보니까 오버가 11시까지 들어와요 이 맵이? 역언덕인데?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지. 꺾어 이건 무조건.
그러니까 역언덕인데 들어오면 이상하잖아. 이거 생국이 처음 나오는 건데.
아니 오버는 안 들어가고 봐야 돼. 저거 대처를.
오버.
아야 근데 드론 서치 가져간다. 아 씨발.
드론 서치 맞냐?
간다고?
준호야 너가 이렇게 시작해서 이긴다고?
상관없어 근데. 아니 근데 상관없어 드론 서치.
왜 why? 7시니까 서치가?
근데 이러면은
어차피 one search 아니니까 상관없다 마인드죠 형.
그러니까 이러면은 상대가 two ling 드론 찍어야 되는데 그렇게 찍을까?
근데 11시 없는 거 보고 7시 없는 거 보면 상관 있는 거 아니에요 형?
봐봐, larva를 안 쓰잖아. larva 안 쓴다니까?
땡인 줄 알 것 같은데.
아니 야 이거
아니 larva를 안 써. 말이 안 되는데?
그러게 서치가 오히려 땡을 의심해야 되는 타이밍 아니야? 지금 larva를
아니 그러니까 larva를 드론 찍었어야 되는데 이게 남기는 게 맞나 이게?
이거 남겨서 지금 6ling 찍었다고?
어, 6ling 찍었어.
끝났네.
봐봐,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 준호한테.
그건 또 맞아. 준호한테는 원래 전략 쓰면 안 돼. 난 전략 절대 안 써.
아니
왜
6ling 어떻게 찍었지?
나 일단 화장실 좀.
아니 그러니까 2ling 찍고 드론 안 찍었다니까 그냥 larva를 남겨놨다니까. 근데 원래 근데 요새는 larva 먼저 쓰는데 약간 4ling을 찍고 드론을 찍든.
그치 원래 4ling이지. 잠깐만 안에 원래는 그래도 공짜로 땄거든? 지금? 삼질 때 한번 해봐. 삼질 때. 지금 괜찮아.
얘는 오버풀도 죽이긴 하던데 어떻게든.
말도 안 되는 지금 사이즈긴 해. 두개 닫고. 나이스!
잘 터졌다.
하나 잡고 나이스! 때렸고.
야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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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우리 본진 우리 본진.
아, 두 개를 돌렸어?
잠깐만 다 땄는데?
아 잠깐만.
가야 돼. 아, 제가 살려야 돼. 이거 살려야 돼. 현재야 이거 살려서 세핑 만들어야 돼.
그리고 본진 막았어 일단. zealot 찍히잖아 저 정도면.
제발 나이스! 됐다! 이겼다!
된 거 같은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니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이제 입구에다가
아니 끝난 거야. 이거 끝났어 끝났어.
아 이제 zealot 이거 배터리 감당 안 되잖아.
끝났어. 와,
와 이걸
와 미쳤다.
와 이걸?
이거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와 이걸 이겨?
머선일인데 머선일이야.
이걸 이겨?
아니 야 이걸 이긴다.
6ling 찍었는데 이겼어?
어 이겼어.
모임?
아니 그니까 상대가 저글링이 계속 질러서 싸우다가 하나씩 따이다가 결국에 따였어.
와.
아이씨 뭐야. 아니 진짜 알고.
와.
와 약간 최악일 뻔했는데 뭔가.
난 라디오
저거 야 저거 6ling 찍고 저거 지면은 이길 게 없어. 못 막는다는 거야.